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콩콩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계정은요, 바로 우리 헬창 근육바요라는 분이신데요. 우리 계정주인분이 아주 특별하게 계정을 키우신다고 해서 한번 살펴보게 되었는데, 우리 주인분은 어떤 게 특별하냐, 월드 탐험에서 에피소드 12까지 12-30까지 쭉 클리어를 하셨는데 바로 이 덱으로 클리어를 하셨다고 합니다. 근육맛 쿠키, 바다요정 쿠키, 블랙레이즌맛 쿠키, 그리고 목화맛 쿠키, 퓨어 바닐라 쿠키까지 이렇게 5마리로 클리어를 하셨다고 하는데요. 물론 스테이지마다 보스 몹을 잡는 스테이지가 있어가지고 그때마다는 좀 변경해서 하기도 했지만 결국에 마지막까지 근육맛 쿠키는 꼭 사용을 하셔서 깼다고 합니다. 자, 이분의 사연을 한번 들어보자면, 제가 쿠키런 킹덤 오픈 채팅에서 키울만한 쿠키를 추천받았었는데 그게 바로 근육맛 쿠키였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근육맛 쿠키와 함께 모험을 다니게 되었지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니 이게 근데 진짜 이게 말이나 되나? <laughs> 아니 이 근육맛 쿠키를 채용해서 이 12-30을 깨셨다고요? 진짜 상상이 안 되는데, 이게 실제로 사진을 좀 받았습니다. 어떤 사진을 받았느냐, 이 12-30에서 용은 이걸로 클리어하셨다고 하네요. 아니 근데 심지어는 바다요정도 빼고 그냥 에클레어랑 마법사맛 쿠키로 깨신 거예요? 아니 이게 이걸 어떻게 깼냐고 물어보니까 이게 은근히 마법사맛 쿠키가 용에서 좋은 게 스킬을 한번 쓰면 용의 데미지가 모든 데미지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마법사맛 쿠키의 스킬이 앞으로 전방으로 이동하면서 번개를 치는 구름을 생성하는 그런 녀석이거든요. 근데 그 녀석을 풀 데미지로 넣으니까 이런 800만 데미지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그렇게 말을 하셨는데, 아니 이게 맞나요? 아니 뭐 이게 제가 뭐 들어가서 클리어를 해버리면 약간 대리 플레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 플레이는 안 해보는데,
반대형 쏟아져라!
아 진짜 이게 된다고? <laughs> 심지어는 이분이 아레나에서도 근육맛 쿠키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근육맛 쿠키를 사용하긴 하지만 승률도 나쁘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고 하시는데요. 심지어 마스터 4죠? 마스터 4. 은근히 우리 주인분께서 잘 키우고 계세요. 쿠키성도 11성이시고 연구도 설마 돌격형, 근데 쿠키 연구는 좀 소홀하게 하셨네. 쿠키 연구는 약간, 야 근데 쿠키 연구까지 하면은 진짜 근육맛 쿠키 개세지는 거 아니야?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법사맛 쿠키와 근육맛 쿠키가 아주 그냥 60렙까지 꽉꽉 채워서 유일하게 키워졌는데요. 이분에게 근육맛 쿠키의 장점과 단점을 좀 설명을 들었어요.
근육맛 쿠키의 장점은 상대방을 뒤로 밀어준다고 하네요. 상대방을 약간 뒤로 밀어주고 스턴이 조금 있다고 하는데, 이게 근육맛 쿠키와 그럼 용감한 쿠키를 좀 비교를 하자면 이 녀석은 약간 밀쳐내는 효과만 있다면, 반대로 근육맛 쿠키는 밀쳐낸 다음에 약간의 스턴이 들어가는 그런 개념이라는 거죠. 대충 그냥 싸움을 한번 걸어볼까요? 근육맛 쿠키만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볼게요. 근육맛 쿠키만 보자면 지금 2초 만에 쿨 타임 쓰고 약간의 스턴.
약간의 스톤.
지금 아몬드에 연계가 들어가서 그런 거. 이거 근데 왜 이렇게 세? 아니 뭐예요? 아니 야, 여기다가 구미호맛 쿠키를 좀 사용해서 근구덱도 만들 수 있겠는데? <laughs> 야, 진짜 세긴 세다. 야, 이게 진짜 근육맛 쿠키에 진심을 다하니까 아예 연구까지 해버려가지고 이 덱마저도 진짜 섬세하게 잘 만드신 거야. 와, 야, 근데 진짜 세긴 하다. 근데 단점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체력이 92,000. <laughs> 돌격형의 탱커임에도 불구하고 체력이 92,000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지금 바다요정의 체력이 지금 5만, 반토막이 나있긴 하지만 49레벨의 홀리베리가 10만 2천인데 반대로 근육맛 쿠키는 만렙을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92,000이라는 정말 눈물 나는 수치가 되어버린 거죠. <laughs> 이게 그냥 최대의 단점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데미지 같은 경우나 그런 것들은 뒤에 바다요정도 사용해서 상관은 없는데 앞라인에 이렇게 좀 약한 탱커를 채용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한계점이 분명히 존재한다고는 하시는데요. 대신에 뭐 확실히 스킬 같은 경우에는 밀쳐내고 스턴까지 넣어버리는 약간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나름대로 좀 쓸만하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이분이 에픽 쿠키들보다 약간 common, rare 쿠키들을 좀 더 선호하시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하시네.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만렙을 찍은 쿠키가 거의 없는데 딱 두 마리가 클로버맛 쿠키, 그 다음에 마법사 맛, 근육맛, 이 세 가지밖에 없네요. <laughs> 아니 얘는 왜? 아, 디버프 제거가 있구나. 요즘 또 이제 에클레어가 한창 성행하고 있으니까 원래 같은 경우에는 허브맛 쿠키로 이 디버프 제거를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분은 클로버맛 쿠키로 디버프 제거를 하시는 그런 느낌인 거죠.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무럭무럭 자라렴.
아니 여러분들 지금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이 월드 탐험에서 이거를 클리어할 때도 만렙이 아니었던 거네요. 다른 쿠키들은. 나 처음 알았어. 아니 60짜리 쿠키들 5마리로만 무조건 깰 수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좀 연구도 잘하고 덱도 잘 깎아보면은 이런 식으로도 굴릴 수 있구나. 오, 토핑을 한번 살펴볼까요? 토핑도 잠깐 보자면 와, 피해 감소 25.9, 4.8, 4.2, 5.8, 5.4, 5.7. 와, 역시 좀 쿨감을 넣어주면서 처음에 아레나에서는 또 쿨감이랑 피감을 같이 써주는 게 참 좋거든요. 그래놓고 여기도 피해 감소 11, 17.5. 여기는 아야, 오히려 바다요정에는 토핑이 또 이제 똥이네요. <laughs> 클로버맛 쿠키에는 피해 감소 33.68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토핑작은 잘 돼 있는 거는 사실 근육맛 쿠키밖에 없는데, 이 근육맛 쿠키가 진짜 이거를 저는 해낼지를 잘 모르겠어요. 이게 되네? 약간 이런 생각? 이게 돼? 이 쿠키런 킹덤에서 다양하게 좀 컨셉질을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뭐 예를 들면 에픽 쿠키 말고 common 그리고 레어 쿠키만 키우시는 분도 있었고, 뭐 여러가지 덱이 있었는데, 이 근육맛 쿠키만 1점 돌파로 연구를 하셔서 잘 키우셨어. 심지어 너무 잘 키우셨어가지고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정말 한 쿠키에 대한 사랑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 심지어는 쿠키 마을도 이렇게 잘 꾸미신 거 보면은 정말 이 쿠키런 킹덤에 애정 있게 플레이를 하시는 분 같은데, 어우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 근데 쿠키하우스는 1레벨이시네요. 생산 쪽은 약간 좀 소홀하게 하시는 분이시구나. 아니 뭐 근데 이런 식으로도 충분히 다 깰 수 있다. 지금 스테이지가 막히신 분들에게도 약간 좀 어느 정도 희망의 불씨가 되는 약간 그런 게 아닌가. 자, 여러분들 우리 헬창 근육바요님의 계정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